때문에 이재명 대표 본인이 경기지사 시절에 법률적 지원을 드러내놓고는 안 받았지만 이 오광수 수석으로부터 많은 도움과 지지를 받았던 것으로 보여요.
과거 한 지난 8년 동안 이재명 대통령이 사법살인, 명예살인을 쭉 당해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지켜주고 보호해줬던
오늘도 좋은 소식 물고 온 파랑새입니다. 연합뉴스 기사를 보면요. 누가 왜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바꿨나. 특혜 의혹 수사 속도 냈다. 경찰 원희룡 소환 검토. 경찰이 국토부 양평군 압수수색을 진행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정말 중요한 증거들이 많이 쏟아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고속도로 특혜 의혹 수사의 속도를 냈다라는 기사입니다. 민주당 경기도당 그리고 시민단체에서 원희룡을 고발한 사건입니다. 자, 우리 민주당 경기도당과 시민단체는 고발인 조사를 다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원희룡을 소환해서 조사를 본격 시작한다. 너무나 완벽하게 김건희에게 유리한, 김건희에게 특혜를 주기 위한 그 노선 변경이었죠.
또는 우리 국토부 직접 지휘하에 있는 간부들이 관여를 해서 부당하게 변경을 했거나 외압을 가했거나 부정하게 이게 결탁한 이런 그 팩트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책임이 나온다면
뒤에 표정 봐.
국토부 책임입니다.
모든 책임을 저희가 질 겁니다.
예, 그때는.
오케이.
지금 민주당에서 보니까 국감 때 인지를 하셨다고 확인해 보겠다고 김건희 일가 땅이 있는지. 그거 따로 만나. 근데 그걸로 이렇게 정치생명을 걸어버리시면 어떡해요? 보니까 그때 이미 알고 계셨던데 그때 그 땅이 있는 거. 너 좀 이상한 놈이다. 예? 놈이라니요, 제가.
걔 간다.
예?
이재명이나 민주당 간다.
예?
이재명이나 민주당 간다.
아니 근데 이미 알고 계셨잖아요, 당시에.
그 계엄을 알고 있는 말 아닌가?
정치생명을 건다고 그러시니까 걱정돼서 그렇죠.
너 뭐하는 놈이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국정운영 평가. 잘할 것이다 69.4%, 잘하지 못할 것이다 26.5%. 자, 여론조사 꽃에서 드디어 나온 첫 이재명 대통령 국정운영 평가였습니다. 박수. 대선이 끝나고 첫 정당 지지율이 나왔습니다. 민주당 52.9, 국힘 27.6, 조국혁신당 3.2, 개혁신당 5.3 순으로 나왔습니다. 박수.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오광수 민정수석 임명 반대 기류가 상당히 강했었습니다. 박은정 의원도 그렇고 추미애 장관도 그렇고 김용민 의원도 좀 반대의 입장이었고, 오광수 임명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자, 김용민 의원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역사가 반복되지 않고 진보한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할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민정수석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광수에게 말하는 것 같고요. 검찰개혁, 사법개혁을 추진하는 입장에서 건전한 비판적 시각과 긴장관계를 유지하겠습니다.
긴급방송. <laughs> 대통령실에서 지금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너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민정수석 비서관도 장관이나 검찰총장, 차관이 아니고 대통령과 손발을 맞추는 비서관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비서관으로서 이재명 대통령과 신뢰관계가 있고 좀 편해야 되잖아요. 매일 봐야 되는 사이인데 오광수 민정수석 비서관이 이재명 대통령하고 친분 관계는 아주 두터워 보인다.
오광수 민정수석의 고향은 남원, 아영, 운봉, 인월 이쪽 일대이고, 자, 최강욱 의원과 고향이 같아요. 학력을 보면 아영중학교, 전주고등학교, 제 선배입니다. 하하하, 전주고등학교. 자, 성균관대 법대를 나와서 사법연수원 18기, 사법연수원 18기. 자, 이재명 대통령도 사법연수원 18기죠. 동기입니다. 동기.
과거 한 지난 8년 동안 이재명 대통령이 사법살인, 명예살인을 쭉 당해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지켜주고 보호해줬던 그런 법조 변호사들, 법조 세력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보이진 않지만 뒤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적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 분이 아닐까. 두 번째로는 민정수석실 예하에 그런 비서관들 인선도 제가 봤는데 제가 아는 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상당히 개혁적이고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그런 로열티도 깊고 그리고 아주 청렴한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혹시라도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민정수석이 예전처럼 이상한 짓을 했다. 근데 그 밑에 있는 비서관들이 가만 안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세 번째는 검찰 조직이 굉장히 특수해서 이 사람들이 조직으로 움직이고 떼로 몰려다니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혁을 하더라도 이 조직을 어떻게 잘 대응해야 될지 그런 것에 대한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알아야 면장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검찰 조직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민정수석을 하면 오히려 검사들한테 속고 휘둘리고 그리고 어떤 공격만 받다가 임기를 다한 지난 선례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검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민정수석을 해야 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재명 대통령 인사 스타일상 100% 신뢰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그 자리에 선임하지 않는다. 다만세님, 민정수석 못하면 땡땡 하면 됩니다. 아, 그 말이 정답이죠. 장관도 아니고 다 임명직이잖아요. 개혁에 반대하면은 그 누구도 이재명 정부 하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조국 장관이 민정수석 당시에 빙빙 돌다가 오히려 검찰에 당했다. 빙빙 돌다가는 뭐냐면 검찰 개혁을 속도전으로 팍 진행하지 못하고 절차적으로 진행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역습을 당했다는 취지로 이해합니다. 뭐 의도적으로 명예훼손할 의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오수석은 적임자로 잘 선택한 것이라고 본다. 이런 입장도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개혁 대상 검찰 조직을 몰라서 사실 실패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조직을 잘 아는 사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직접 설명이라는 거예요. 민주당 지도부에 대한. 그리고 동시에 이번 정부에서는 정권 초반에 또 민정에서 수사기관이나 사정기관을 컨트롤해야 되잖아. 그런 측면에서 이런 능력도 고려했다는 거지. 수사와 어떤 그 처리 능력. 사실 요거는 지난번에 민간인 출신인 우리 조국 민정수석 시절에 김태우 같은 놈들한테 사실 역습을 당했잖아요. 거기서 절차적으로 무슨 뭐 울산 관련한 사건을 합법적으로 처리했다라고 하는데도 그걸 가지고 계속 막 트집 잡고 하니까 아예 그냥 수사 사정기관 운영 능력이 있는 사람을 앉힌 거다라고 하는 설명도 나왔다는 겁니다. 이거는 청와대에서 직접 이재명 대통령의 직접 멘트도 있고 또 배석자의 멘트도 섞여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런 현실적인 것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매우 고심을 통해서 직접 제가 봤을 때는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다 확인해 봤어요. 정성호 의원도 자기가 절대 천거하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몇몇 천거했다라고 거명되는 사람들, 핵심적인 분들 제가 다 확인을 해봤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워낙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본인이 경기지사 시절에 법률적 지원을 드러내놓고는 안 받았지만 이 오광수 수석으로부터 많은 도움과 지지를 받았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내가 제일 잘 알아. 이 오광수의 진정성과 충성심은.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물론 역습의 우려도 있으나 내가 그건 보장해. 검찰 조직을 몰라서 우리가 속도전으로 실패했어. 그리고 수사 사정기관도 알아야 우리 역습도 안 당할 수 있어. 학자 출신 및 외부인의 한계를 많이 느꼈던 것으로 어제 회동 결과 얘기가 나왔어요. 그런가 하면 또 검찰 내 신망도 있기 때문에 상당한 검찰 내 반발이 있겠으나 이게 사람 조직인데 그냥 학살하듯이 인사하고 조직 통폐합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나름대로 그중에서 동의도 절차적으로 구하고 이해도 구해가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판단한 결과라는 거예요. 지금 검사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법개혁에 소극적이지 않겠냐고 단정하는 것은 쓸데없는 기우. 대통령의 의지가 확고한데 참모가 그것을 거스를 가능성은 제로다. 그러니까 이게 장관 임명이랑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구나. 장관은 정치적 부담이 있지만 그냥 민정수석, 뭐 비서 이런 사람들은 그냥 청와대 참모거든, 참모. 그래서 이거는 기대 바뀐다고 바로 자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판단을 종합해서 어제 반대했던 그동안 민주당 의원들이 대부분 납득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국민 상대로 직접 할 수 없잖아. 지지자들 상대로. 그래서 조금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소통을 좀 더 용이하게 적극적으로 해서 이 개혁 세력과 함께 국정의 동력을 계속 유지하면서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다.
그 불안해하는 마음도 저희가 존중하고 이해한다는 말씀을 드렸고 저도 그 불안해하는 마음이 일부 있어요.
아, 저도 있어, 그 마음은. 예. 맞아요.
하지만 굳이 따지면 이제 49대 51인 거죠.
그렇죠. 아, 인사권이니까.
예. 예.
예.
49대 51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통령과 가장 일하기 손발 맞추기 쉬운 사람이 초반에는 해야 돼.
네. 음.
어쨌든 빨리빨리 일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특히나 대통령의 비서거든요.
네.
수석비서관이. 그래서 비서를 뽑는데 비서를 채용하는 사람, 임명하는 사람의 의지가 그건 제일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만약 이상한 사람만 아니라 그러면은 뭐 우려는 우려대로 우리가 남겨놓더라도 대통령의 인사권을 좀 존중하는 게 지금은 더 맞는 것 같다.
네.
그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준석 국민청원에 접속을 했는데요. 사용자가 너무 많다는 그 대기 안내창이 떴습니다. 와, 지금 대기하는 사람들 많네요. 자, 이준석 의원의 의원직 제명에 관한 청원 40만을 돌파했습니다. 40만.